안녕하세요. 반도지리정보입니다. 오늘은 이공사공 아산시 개발계획 최신 수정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일 년 전에 이공사공 아산시 도시기본계획안이 발표되면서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일 년이 지난 지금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도면이 최신 수정안이고요. 요게 지금 제가 일 년 전에 설명드렸던 도면입니다. 그리고 요게 지금 최신 수정안이고요. 어떻게 구분이 좀 가시나요? 아, 그럼 먼저 아산만 베이밸리 순환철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살표를 따라가시면 여기서 굵은 선으로 된 노선 보이죠? 요게 지금 아산만 순환철도 노선도입니다. 요게 이제 당초 이천삼십오 년 개통 예정이었는데요. 기존의 철도 노선안을 활용하면서 십일 년 앞당긴 작년 십일월에 개통이 됐습니다. 그럼 노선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베이밸리 순환철도를 보시면은 총 연장 구간이 백사십사 점 팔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신설 서해선이 오십 점 구 킬로미터, 포승 평택선이 십육 점 오 킬로미터, 기존 경부선이 이제 이십일 점 육 킬로미터, 개량 장안선이 오십오 점 팔 킬로미터에서 총 백사십사 점 팔 킬로미터 구간이고요. 정차역을 보시면은 천안, 아산, 온양온천, 신례원, 예산, 삽교, 홍성, 합덕, 인주, 안중, 평택 등 열한 개 역에 정차를 하게 됩니다. 그 노선표를 보시면은 아시겠고요. 운행 속도를 보시면은 시속이 백오십 킬로미터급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티에스 마흔급 속도고요. 이동 시간을 보시면은 홍성에서 이제 홍성까지 한 바퀴 순환하는데 백이십칠 분, 약 두 시간 칠 분가량이 소요됩니다. 그리고 하루 이제 운행 횟수도 시계 방향으로 삼 회, 그 다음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삼 회에서 총 육 회 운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아산만 베이밸리 순환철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인주지구라고 있는데 이게 충남 경제자유구역입니다. 충남에서 경제자유구역 다섯 개 지역을 발표했는데 서산의 한 곳, 당진의 한 곳, 그리고 충남 인주의 한 곳, 다음이 이제 둔포, 둔포에 이제 한 곳, 그리고 참고로 보시면은 여기 천안의 수신지구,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곳입니다. 그 중에 인주의 둔포하고 아산 두 곳이 이제 유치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 개통 소식도 아, 알려드렸는데요. 이게 이제 당진 천안간 고속도로가 이제 아산까지 개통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염치에서 인주 구간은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착공 들어가지고. 가장 요 대표적으로 바뀐 게 요 두 소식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도면을 보시면서 지금 아셔야 할 것이 요 점선으로 된 게 있죠. 요 점선으로 된 거 빨간 선이라든가 요 파란 선, 이게 이제 현재는 없는 도로인데요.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이 발표되면서 이제 도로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 투자라든가 이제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 요 노선에 대해서 아마 자세히 살펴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현재는 이제 없는데 요 도로가 생겼을 때 과연 이 토지에 대한 이제 값어치가 얼마나 상승할 것인지 이런 거를 눈여겨보시면은 토지 투자하시는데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요 점선으로 된 것은 다 계획안이니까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법례도 보시면서 참고해서 보시면은 아, 저게 무슨 뜻인지 무슨 도로인지 이제 어떠한 것을 나타내는지 요 참고로 보시면서 지도로 보시면은 아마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대표적인 거 이제 아산 순환철도하고 이제 인주지구, 그다음에 둔포지구, 그리고 충남경제자유구역이 발표된 소식 전해드렸고요. 나머지는 제가 일 년 전에도 설명드렸으니까요. 이 도면을 참고로 해서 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이렇게 간단히 새로 업데이트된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또 새로운 소식이 전해지는 대로 여러분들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신 영상은 지도로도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구매를 원하신 분은 영상 마지막 전화번호로 참고해 주시면은 지도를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상 이제 새로 업데이트된 이공사공 아산시 개발계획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